상관없잖아. 나중에 다 밝혀질 진실이잖아. 응. <laughs>
맞아.
응.
예진이가 좋아하겠지.
좋아할 것 같다. 요즘에는 그래도 이런 거 좀 좋아하잖아. 안 좋아하면 다음부터 안 하면 되지. 편하신다. 안 좋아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래도 꿀, 꿀이 흐른다 이거.
저런 떡들이 나오더라. 그냥 녹이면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이거 이거 이거.
음, 참.
네가 먹여줘. 네가 희생해라.
야, 짠득하다. 내 그 세균 네가 다 먹었다. <laughs> 잘 먹겠.
음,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음.
아! 진짜 개맛있다.
아니 한 입 씻자마자 아 이러는 거는 오마이.
아니 꿀이 깎아까.
좋아.
면.
이거는 살짝 고소하다.
근데 이러면 떡집이 이제 어떻게?
이 집도 떡집인데.
아. <laughs>
짭짤한코딱지.
왜? 아, 와사비. 이렇게 느려 내리는 게?
아 왜 와사비 챙긴다. 아씨.
<laughs>
니 때문에 말렸잖니?
개웃기네. 웰빙 웰빙 쌈밥.
뭐?
<laughs> 안녕하세요. 세 명인데 아무 때나 앉아도 돼요?
마음에 드신 자리요. 아무데나 말고요.
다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laughs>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오고 있습니다.
Here you are. 뭐야? 오호. Here you are.
사장님이 서비스 줬다.
뭐?
이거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던데.
뭐 뭐야?
베이글이래.
짜란.
미친 거 아니가? 진짜 너네 이거 언제 했어?
<laughs> 그래서 아까 늦는다는 거 다 연기였다.
어, 진짜?
뿌듯하다. 너무 좋아하네.
그니까 이렇게까지.
어, 나 얘 진짜. 우와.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안에 밥 들어가.
솔직히 여기 계란 후라이 반숙인 것부터 영혼을 바칠 만하지 않나?
음.
우리 오늘 키스 안 할 거지? 그냥 먹는다 오늘.
아니, 나 할 건데.
어차피 둘이 뭐 공장원이니까 상관없잖아.
<laughs>
왜 너네 둘이 할 건데 이 말이었는데.
난 안 할 건데.
난 다 준비돼 있다. 운동 이랬는데 원래 다 주시는 거죠? <laughs> 이랬는데 원래 다 주시는 거죠?
영업하면서 쏟는 열정을 회사 생활할 때 했으면요. 한 삼 년 안에 대표이사 됐을 거예요.
아 지금 대표 이상이잖아요.
<laughs> 말 잘하는데.
음. 아, 바다랑 색깔이 일치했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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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컨디션 스틱 한 개 삼천삼백 원이나 한다.
지금 하늘이랑 바다랑 똑같다.
다른데?
사진도 간지나게 찍어. <gasps>
제대로 찍어, 제대로.
제대로 찍어.
내가 찍을래.
그래. 속이 뻑 뚫린다. 대박이다.
아, view 대박이에요. 아름답다 진짜.
나 지금 어디서 좀 다르다.
저기 그림자 비춰봐. 맞아, 여기 간다고요? 아니 아니요. 귀엽다 우리. 너무 좋아. 회사 한 번 더 해라. <laughs> 너무 맛있다. 맛으로는 빵을 안 치시네.
오호. 정말 끝없는 드립.
<laughs> 이제 받아주시다가 지쳤다. <laughs>
돈 많으면 많이 보내요.
없어요.
실수로 영 하나 더 붙였는데 금액 부족 떴어요.
내가 저기 그 그런 마지막 저번에 딱 요, 요런 요 나이 또래 여학생이 술 한잔 먹어갖고 저녁에 두 개 오천 원 갔는데 오만 원을 보내는 거야.
<laughs> 아, 에이드.
먹어주지.
아니 내, 내 돈으로 다시 사만 오천 원 줬지. 어차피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끈 줬으니까 먹고 남으면 먹으라고.
네.
예.
근데 위치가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어, 그냥, 그냥 뭐 나오면 돼.
너무 귀엽다.
가로로요?
어, 알아서 해주세요. 한번 가져.
역, 역광이라.
몇 방이지? 어, 그래.
어, 맞아.
아, 그래요.
얘 구름이 안 담겨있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주세요.
어떻게 저렇게 순하지?
너무 귀엽다.
우리 호두 같았으면.
고마워요. 이거 괜찮아.
미모의 반도 안 담겼네.
아, <laughs>
괜찮아요?
애기 이름이 뭐예요?
꼬물이.
꼬물이?
어, 꼬물이.
꼬물이 너무 귀엽다.
꼬물아! 꼬물이!
나이가 많아가지고
애기 같은데요.
아니, 애기같이 생겼는데?
한 살 같은데.
말을 지지도 않아.
아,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런 거는 나중에 새벽에 출출할 때 먹어도 된다니까.
어, 내 생각엔 사장님한테 이거 그대로 돌려드려도 돼.
담글 일 없어.
있네.
올라가보자, 일단.
응. 너무 시원해. 야, 그늘에 시원하다.
어, 진짜.
아니, 십일월에 시원해야 되냐고.
아, 맞네.
그러니까.
신났네.
회 맛있게 먹으라고.
별로 안 예쁘니까 예쁜 바다를 찍어야겠다.
리필 되나요? 이렇게. 리필이.
일 되나요? 하지 마.
사장님.
저희 하나만,
다 먹었어요?
네, 또 먹고 싶어가지고.
하나 더
예.
그러면은 삼천 원이에요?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이천 원.
요. <laughs> 사장님, 이거 필요가 없더라고요.
아,
저희는, 저희는 없이 그냥.
야, 보내주세요, 띵동.
<laughs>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놀러 가보자, 간절곶으로.
감사합니다.
응.
다음에 올 때는 애인 데려와.
아,
아, 근데, 그럼 이거 더 주셔야 돼요, 두 배로.
애인 데려와, 애인 데려와. 아니, 다 줄게.
나 다 준대.
아, 번호 지금 불러라.
어.
트럭 받자.
들고 왔, 들러 왔는데요.
건우가?
<laughs>
없는데. 근데 발견도 못한대.
응.
꺼내지도 못한대.
맞아, 저런 데
근데 여기면 발견될 듯?
아.
<laughs>
할 말을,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진짜. 그렇네.
나한테 해준다.
와.
저부터 보낸다고 해서 없어도 있다고 할 겁니다. 아, 얘들아 저기 있다. 어, 아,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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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아, 여기였구나. 내가 저번에 왔을 때는.
나만 당할 수 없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아!
아니 근데 사진으로 이, 아 저쪽인가?
기다려봐, 내가 검색해볼래.
저쪽 같기도. 와.
우와.
가을. 우리가 여신으로 변하나?
아, S자.
아 뭐야 이거? 엥? 그냥 완전 그거 같다. 움파 룸파 둠파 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 이거 알지?
아, 이거는 갑자기 똥똥이. 와, 어, 그냥 됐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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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니 귀에는 너무 큰데? <laughs> 이게 지래 그냥.
나와봐.
안녕하세요. 햄버거 다섯 개 먹을 수 있어요.
난쟁이래. 그냥 닌데?
어, 그냥 이신데?
<laughs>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이지연인데?
기다리래. 오, 키 크다.
으, 으.
이야, 이제 백육십 되겠네.
으, <laughs> 짜증나. 무슨 말하네.
아, 이거 왜 이렇게 커? 이지연은 뭐, 뭐
<laughs> 야, 진짜 크다.
짭짤한코딱지.
야, 너무 예쁜다, 여기.
음, 저쪽인가? 떼 오면 가자.
아, 어, 가보자, 일단. 아니. 주먹공포증 조심해라. 살짝 봤는데.
응.
주먹공포증 옴. 하자.
될 수 있나?
아, 니도 귤로 했네.
그거 핫밖에 안 된대.
뭐 하려고 했는데 합밖에 안 돼.
페퍼민트. 아니, 페퍼민트를 누가.
아. 요즘에 지금 십일월 중순에 누가 핫을 먹는데. <laughs> 어.
내 머리.
자, 온다, 주먹공포증.
아, 어디 갈래?
<laughs> 응.
아, 레알 주먹 공세.
맞지?
무대 인사 아니가?
<laughs> 안녕하세요. 무슨 문 아님?
무슨 문 아니야? 어, 배달의 민족에서 우리 호텔 눌러서 엽떡이 배달이 되는지 봐야 돼.
체크인 돼? 아.
좌식 아니었으면 좋겠다. 좌...
자식 말고.
지금 아마 거의 다 자식이다, 이거.
맞지?
자식 말고 부모님이고 싶어?
아, 왜 그래?
일출.
고급 모둠회로 대짜 주세요.
그거 우리 그냥 십오만 원짜리 됐지?
네.
감사합니다.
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야.
이 국물 마셔도 되는.
와, 바다를 그대로.
필요하십니까?
네, 청아.
안 그러면 마트에 사가지고 사가지고
아, 진짜요? 아니, 그냥 소주 먹자.
반찬으로 나온 사람이 어디?
어. 아니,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름 알겠다. 일출 보고 나가는 거 아이가? 너무 맛있어.
무슨 말인데?
아니, 먹다가 일출 보고 나가서 일출했지 아니야.
아,
우와, 대박이다. 음, 맛있어.
조금 더 짜면 좋겠다.
응, 그러니까 깊은 맛이 없다.
어.
응. 너네는 그 방아향? 응? 그런 거 좋아하나? 방아?
아, 응, 괜찮아.
여기 들어가는 그거? 난 그게 팍팍, 팍팍 있는 게 좋던데.
나쁘지 않던데?
그게 팍팍 없는 것 같아. 음, 가져왔당.
팍팍 넣어.
그만해줘.
팍팍. 어,
어, 너무 많아?
아니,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조금만 더 넣어도 돼. 어, 됐다.
그래.
이 정도 먹어야지.
그래. <laughs> 먹자마자.
나, 너. 맛이라.
어. 맞지?
야, 씨.
부족했다면 산초였다.
야, 미쳤음.
더 끓이고 말고가 아니었다.
원래 산초를 범벅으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산초 맛으로 먹는 거 아니야?
응.
솔직히 맹물에 산초만 넣어도.
그렇지. 그건 그냥 매운탕이지.
어.
그건 아니야.
<laughs> 우와. 야! 야! 여기 뭔지 알겠다.
우와.
밤에 유명한 그 을밀동가 뭐 그거 있거든.
어, 진짜?
이렇게 빛, 빛 뭐 하는 거. 그거 여긴 거 같은데? 저 섬인갑다. 대박이다. 나 여기 좀 와보고 싶긴 했는데.
이거 되겠나?
될 수 있지.
야, 잠깐만. 들고, 아, 내려. 어, 들고.
안 취해서 사줘요. 안 취해서 사줘요.
<laughs>
<laughs>
넣어, 넣어.
이것도.
뷰도
이제 빨리 떡볶이를 향해 갑시다.
일찍 일어나야지. 뷰도 보고.
에, 신발 벗자.
야, 너무 좋은데?
야, 너무 좋은데? 야, 스타일로 있어, 미친.
야,
내 옷 들고 올 뻔.
야, 근데 해돋이를 그냥 여기서 봐도 되겠는데?
그니까.
그냥 열어야지.
아, 맞네, 맞네.
열어주세요. 아무것도 안 줄 것 같다.
아니,
신생아실 이십구.
이 바지 너무 예쁘고 티셔츠 너무 예쁘고 난 너무 지금.
결국 검색어에 없었다고 한다. 고탁, 코탁. 갈변 케이스 너무한 거 아니가? 봐봐. 짭짤한 코타를 쳤으면 비슷하게 떠야 되는데 갈변 케이스.
짭짤한코딱지.
근데 원래 이런 곳에서 일회용품 주면 불법인 거야.
응. 그림 같아. 안녕히 계세요. 어, 그냥 제주도인데.
진짜.
감사합니다. 곱빼기를 가미. 아.
음.
우와, 고소하다. 어. 스벅. 아니, 근데 진짜 가을 같다. 저 억새랑 바다랑. 쌤은 좀 나았어? 다행이네. 어, 저까지 가서 진짜 저 하얗다.
저기 완전 해 제대로 받아서.
어, 이쁘다. 그림 같아. 새우 진화해 수욕장 지나지 말고 잘 가라.
우리 중에 한 명이 일 땡기면 어떻게 할 거다?
아, 아, 아.
아니, 그냥 자기 거 자기가 하는 거야.
바로 발리.
왜?
예, 발리는 가자.
아, 아, 그래. 아, 발리는 쏘기.
발리 쏘자.
어, 좋아.
어, 발리는 쏘자. 어, 가자.
발리 내일 가는 걸로 쏘기.
어, <laughs> 내일.
아니, 내일은 못 가.
응.
미안. 니 너무 현실적이야.
그냥 아무거나 뽑을게.
아.
응.
둘 다 가운, 아, 둘 다, 아, 둘 다, 아, 이거. 아, 둘 다 한 번.
<laughs> 많이 해, 그럼. 뜬.
아, 뻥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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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림 한 개 똑같은 거 나왔다.
우와, 대박.
나 이천 원 됨.
아, 내가 잘못 골랐네. 내 이거 안
대박!
뭐, 니 얼만데?
사천 원.
믿을 수가 없는 거가.
하긴요.
미안한데 니 왜 아직 안 버렸어?
뭐, 나?
응, 나 보이나 여기?
맞네, 쓰레기인데.
어디? 여기.
정확하네요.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현실 부정한 것 봐, 얘.
응.
정확하네, 사천 원.
제발. 아, 그대로 난리 나요.
마지막 한 개.
당진잼.
보내줘라, 이제.
내 눈이 잘못된 거 아니지?
음, 눈은 정확하다.
그래, 재밌었어.
야, 열려있네, 열려있네.
신기하다.
야, 스테이크 필라프 먹으러 가자.
맛있겠다.
스테이크 이만 천구백 원이래.
아, 근데 여기 좋다.
김치 필라프 먹고 싶다.
오!
응.
오!
맞지?
오! 야, 뛰어라, 개꺼지게.
헉, 야, 근데 이쁘네. 어, 이쁘다.
너무 예쁘다,
그림 같은데?
응.
어디 부서지는 거 아이가?
여기를 갈 겁니다. 아, 손님인 줄 알았는데.
응, 나도. 거의 런닝맨이네, 이거.
짱게 어디가? 화장실 있다는 거야?
힘든 뒷모습. 그니까. 이 아이는 어디를 가고 있을까?
야, 우리 오늘 어?
니 따라 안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내가 어제
연예인병 있네. 어떡하세요? 안 나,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한테. 무시라, 이 무슨 냄새고. 아이고야.
어머니 나가 계세요.
나는 좀 더 깨끗한 화장실로 가야겠다.
깨덕.
어떡해.
네가 쳐.
여기서 기다리자, 우리.
근데 목이 말라서 목이 말라서 물을 좀 사야겠다.
상쾌하나? 그래.
어.
그래 보이네. 모든 걸 내보냈나? 할머니 뭐?
아니, 있었는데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어.
근데 어떤 할머니가 들어와서 옷이라 옷이라 이게 무슨 냄새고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너무 놀래서 그냥 이렇게 있었거든.
어, 장난을 내보냈나?
가만히 있었거든.
구라 아니고? 어? 진짜 찐으로 구라 아니고?
그래 아니고. 그래 아니고.
이걸 왜 불화를
아, 너무 웃겨.
그 할머니랑 같이 들어온 사람이 있었나 봐, 여자가.
어, 어.
근데 그분은 내가 안에 있는 걸 알았나 봐.
어.
그러니까 할머니 나가 계세요 이렇게.
알고 있어. 아, 나 미치겠다. 나 웃겨서, 나 웃겨서 눈물 나고 있어.
나 눈물 눈물이
어이가 없다.
아,
어떻게 어떻게 했어? 어떻게 했어? 소리 냈어?
네?
응.
아니 그냥 조금 있다가 이렇게
숨죽여 있었어?
죄송합니다 했어야지.
아니,
너무 내가 당황했다가
어.
어,
그건 내 잘못이 아니라 아닐 수도 있잖아.
어, 어, 어,
나도 피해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당당하게 나가면. 그래서 나가려고 딱 나가니까 없더라 이미 나가.
아, 나 너무 냄새가 무시무시해서 나가 너무 어떡해, 아, 너무.
나 진짜 눈물 나. 쟤는 왜 이런 일만 있냐?
그러니까 니 진짜 똥냄새가 있다. 아, 웃겨 죽겠다.
야, 니, 니 진짜 눈물 흘리는데?
어이가 없다. 그거 왜 자꾸 들고 있는데?
쌤 혹시 그 할머니 할머니야 이거?
어 뭐야, 너네가 있어? 너네였나? 너네였나? 진짜 너네 진짜 어떤 할머니였는데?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웃기다. 그 옆에 나는 며느리인 줄 알았는데?
아니, 네가 그렇게까지 해석한 게 너무 웃긴 거야.
약간 눈치 없는 할머니와 조금 젊은 며느리가 나를 나를 위해 나가 있어.
어. <laughs> 웃겨.
아 진짜 소름 돋는다.
아. 아.
무슨 소린데 어디 갈 건데?
응. 맛있겠다. 진정한 첫 끼 먹어보겠습니다.
니는 진짜 진정한 토끼다.
응. 먼저 한 입 할게.
소금이, 어, 소금이 안 지. 입에 넣자마자 씹지도 않고.
와, 진짜 맛있는데?
까마귀 아니야?
헐. 오잉. <gasps> 와, 뭐야.
어, 저기 앞에 봐봐.
저기 봐.
저기 앞에.
와.
어머, 미쳤다. 저거 뭐야?
어디?
소용돌이처럼 하고 있음.
와, 여기 뭔데? 무슨 일이야? 뭔 일 나는 거 아니지? 와, 뭐야?
뭐야?
어, 좀 무섭다.
제 같다, 제.
무섭다.
짭짤한코딱지.
구독자 만 명 되게 해주세요. 들어줘, 들어줘.
들어줘.